표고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표고는 밑등을 제거하고 흐르는 물에 씻어서 물기를 쭉 빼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물기를 꼭꼭 찍어주세요. 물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. 전을 부칠 거라. 살짝 도톰한 부분 빼내고 얇게 써세요. 이게 두껍게 썰면 전을 해놨을 때 보들보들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얇게 써세요. 얄팍얄팍. 이 표고버섯전 할 때는 표고가 약간 큰 게 좋아요. 한 장만 딱 붙여서 식사할 때 그냥 밑반찬 같이 먹어도 정말 좋거든요. 계란물을 반죽할 건데요. 여기다가 소금을 조금만 넣으세요. 그래갖고 잘 섞어주세요. 식용유를 넣고 팬을 코팅해주세요. 불을 끄시고 계란 반죽을 싹 부으세요. 그래갖고 살 지단, 동그란 지단을 만드는 거예요. 살짝만, 계란물이 살짝만 익게끔. 이 정도 되면 살짝 익었죠? 불을 끄세요. 그리고 얘를 재빨리 이렇게. 계란물이 너무 바짝 익으면 얘가 안 붙겠죠? 잘. 그거를 감안해서 하셔야 돼요. 표고가 얇아야지 착착 붙지, 안 그러면 들떠요. 안 채워준 부위 이렇게 넣으세요. 표고향 올라오지?
네.
싹 올라오지? 그런 다음에 남은 계란물을 싹 위에서 부어줘요. 그래서 불을 조그맣게 해서 익혀줄 거예요. 이 계란으로 하는 전 같은 경우는 불이 세게 되면 계란이 금방 타요. 이렇게 돌려주고. 지단을 붙일 때 기름을 많이 붙이면 지단이 곱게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코팅을 한 다음에 이렇게 만지면 어떻게 살살 움직이죠?
네.
조금만 더 위에가 익은 다음에 뒤집을게요. 깊숙이 넣은 다음에 그다음에 불을 끄고 남은 열로 익혀주는 거예요.
표고버섯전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계란에다가 표고를 딱 넣었더니만 이거는 정말 든든한 아침 식사 한 끼도 돼요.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